어?
<laughs> 얼굴이 콩당모가 됐는데.
아무렇지도 아무렇지도 않아.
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관장입니다. 어, 자, 여러분 오늘은 유에프씨의 어, 강력한 grappler죠. 어, 오르테가 선수 어, 필살기 중에 하나인 guillotine chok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컵 스완슨 선수와 대전할 시에 했던 그 guillotine chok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컵 스완슨 선수가 어, 인터뷰에서 경기가 끝난 후에 한 달 동안 밥을 제대로 못 먹었다고, 그 정도로 목이 너무 아팠다고 어, 했던 그 강력한 guillotine choke. 자, 오늘 기술을 도와주실 로드FC 선수 안태영 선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태영 선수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사를 하라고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어, 저희 안태영 선수와 함께 어, 오르테가 선수의 필살기 guillotine choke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르테가가 이제 주특기로 사용하는 이제 guillotine choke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상대방의 머리를 내 이 겨드랑이 안쪽에 안쪽으로 감고 편 손으로 이 목을 감은 나의 손목을 잡아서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다가 내가 허리를 내밀어서 목을 조르는 이제 guillotine choke 이제 기술인데요. 이제 오르테가가 많이 사용하는 방식은 이 guillotine choke 중에서도 이제 가장 난이도가 높은 이 팔을 같이 잡는 요 arm in guillotine 방법이에요. 내가 잡아, 목을 상대방 목을 내 겨드랑이 안쪽에, 그 다음에 잡았으면은 이 상대방 내 몸을 이용해서 이 팔을 처음에는 이게 깊숙하게 안 잡혀요. 상대방의 목을 이제 당기고 어깨로 방어를 하려고 해가지고 이때 내 몸을 이용해서 여기서 이거를 이제 한 번에 깊게 놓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, 오르테가가 사용하는 방식은 여기서 내가 그대로 점프를 뛰어서 이제 다리로 close guard를 만들어 줄 거예요. 뛰어서 그 다음에 내가 오히려 여기서 이 목이 살짝 뒤로 빠지기 때문에 뼈를 공격하는 이 neck crank 공격이 이제 같이 걸리게 됩니다.
자, 여러분 오늘 어, 유에프씨의 페더급 강자 오르테가 선수의 guillotine choke를 안태영 선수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. 실제로 좀 재연을 하면서 기술을 느껴보니까 어, 정말 어려운 기술이지만 성공시킬 경우 정말 강력한 기술이네요. 오늘 정말 정신이 많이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 어, 좋은 기술 보여준 어, 안태영 선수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암인 guillotine choke라고 하면은 어, 일반적인 목만 노리는 guillotine choke보다 상당히 이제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.
아니, 관장님 왜 자꾸 울고 계세요?
아, 아, 어제 슬픈 영화를 봐서 좀 감성적이거든요.
아니, 얼굴이 빨개지면서 너무 너무 울고 계신데 지금?
<laughs> 예, 아, 예, 가끔씩 아, 지금 예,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영상을 어, 또 보여드릴 생각에 어, 기분이 좋아서 그렇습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자, 여러분 앞으로도 열심히 불살라서 최선을 다해서 아직 부족한 게 많지만 어, 좋은 기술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이제 정확하게 그리고 또 재밌게 알려드리도록 노력하는 박관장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박관장 채널과 함께 하실 분들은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